제가 뉴스킨을 처음 접하게 된 계기는 회사 동료, 지금 저희 일대 스폰서님으로부터 TR90를 소개받으면서 진행이 됐는데요. 제가 시어머니랑 같이 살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 어머니가 거의 24년 동안 굉장히 오랜 당뇨를 겪고 계셨어요. 근데 해가 가면 갈수록 몸이 점점 안 좋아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척추 협착도 오고 정말 신장에 염증이 계속 생기시면서 정말 그 한 해는 거의 걷지도 못하시고 거의 병원에 되게 자주 입원하셨어요. 그래서 정말 뭔가 큰일이 날 것 같이 너무 아프셨거든요. 그래서 저희 남편이랑 저랑 그걸 딱 보는 순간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와, 우리도 지금부터 이렇게 뭔가 건강관리를 하지 않으면 정말 30년 후에 우리의 모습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사람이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의 모습을 다시 이렇게 점검해서 보니까 둘 다 살은 너무 이렇게 중년의 모습을 쪄 있고, 그리고 저희 남편은 당뇨랑 혈압약을 먹어야 된다는 진단을 받고 있었고, 근데 우리의 생활 패턴은 운동을 1도 하지 아니하고 맨날 먹고, 그리고 뭐 주말 되면 거의 번아웃으로 거의 누워있다시피 하고 이런 생활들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 찰나에 아, 이제 좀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할 때 저희 회사의 동료가 TR90로 굉장히 건강해졌죠. 그래서 그 친구들을 딱 불러가지고 제가 도대체 뭘 했니? 라고 제가 직접 물었고, 그래서 빼독이라는 걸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했더니 이제 제가 쫙 들어보니까 이거는 건강하게 뺄 수 있을 거라는 좀 확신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바로 저는 결정을 했거든요. 근데 그 동료가 진짜 눈이 이렇게 <laughs> 커져서 이거 금액이 159만 원이에요 이렇게 얘기 안 하고, 괜찮아, 건강을 위해서 그 정도 날 위해서 쓸 수 있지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근데 이거 뉴스킨 제품인데 그게 무슨 상관이야, 어쨌든 자기 보니까 너무 건강해졌잖아, 그럼 난 됐어, 그런 거 상관없어 하고 바로 결정을 했죠. 근데 사실 처음에 제가 저희 남편하고 바로 하진 않았거든요. 왜냐면 제가 남편한테 같이 하자 했더니 저희 남편이 아, 난 약 먹으면서 안 뺀다, 나는 운동으로 뺄 거다 이렇게 딱 얘기하더라고요. 그래, 좋다. 그러면 내가 90일을 하니까 90일 후에 서로 누가 더 많이 뺐는지 보자 이렇게 했는데, 정말 90일이 딱 지나고 나서 저는 체지방률이 10년간 40%대였거든요. 근데 한 35% 정도로 5% 정도 감량을 했고, 저희 남편은 정말 맨날 아침에 집에서 사이클을 했는데 1도 빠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12월에 결단을 해라. 당신은 약을 끊어야 되는 사람이다 하고 이제 빼독을 시작하면서 저희 남편 현재 혈압약, 당뇨약을 모두 끊은 상태로 굉장히 건강한 라이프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사업을 결정하게 된 계기는 돈과 <laughs> 시간적 여유? 이것 때문에 하게 됐죠. 왜냐면 저희 부부 둘 다 회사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경제활동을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이제 얼마 진짜 안 남았다. 10년 채 안 남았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저희 둘 다 사실 적지 않은 연봉을 받고 있었는데 소비 패턴은 굉장히 높았어요. 엔겔 수가 너무 높았고 있는 족족 다 썼고, 사실 우리가 무엇을 사거나 어디 여행을 가거나 하는 거에 주저함이 없었어요. 그냥 가자. 다음 달에 월급이 나오니까 늘 이렇게 살았는데, 우리가 나중에 경제활동이 딱 멈춰지는 순간 그 삶을 유지 못했을 때에 막연한 두려움도 있었고, 그리고 수명도 굉장히 길어졌기 때문에 어떻게 살지라는 고민이 참 많을 타이밍이었어요. 그래서 제2의 뭔가를 하긴 해야 되는데 그걸 찾는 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참 아이러니한 게 어쨌든 회사에 다니는 것가 저한테는 약간 뭐랄까 담보 잡힌 것처럼, 왜냐면 당장 이게 아니면 다른 걸 해야 될 것들이 없었으니까 모든 제 삶의 한 8, 90%가 회사에 집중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평일에도 그렇고, 평일 퇴근하고 나서도 항상 회사 생각했고, 주말에도 그렇고, 심지어 저희가 휴가를 갈 때도 제가 전에 하던 직무가 식품 마케터였기 때문에 항상 매장을 가가지고 신제품을 그렇게 보고 사진을 찍고 막 그런 것들을 또 위에 팀장들, 임원들한테 공유하고 팀원들한테 이런 게 나왔다라고 하고, 해외까지 가서도 그럴 때마다 남편이 저한테 그런 말 했거든요. 너 진짜 열정적이다. 진짜 열심히 산다. 이랬는데 사실 그게 저도 되게 열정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알고 보면 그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든 나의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한 어떤 그런 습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365일 늘 그냥 회사, 회사, 회사. 근데 이것도 어느 순간 싫더라고요. 내 삶의 주체가 난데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모든 90% 이상을 회사를 위해서 살아야 되나? 그리고 그게 굉장히 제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행동들이었거든요. 그러던 중에 사실 뉴스킨의 보상을 듣고 그리고 TR90를 하면서 굉장히 조금 저를 찾아가는 여정이었거든요. 저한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내 삶의 주도권을 이제 내가 다시 갖고 오자. 이제 좀 그런 삶을 살고 싶다. 지금 당장 전에 수입만큼 바로 벌지 못하더라도 내 삶의 주체가 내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굉장히 설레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꿈을 이루거나 막 이런 거에 설레는 것보다 내가 어디론가부터 해방되는 거에 대한 설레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